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시는 선급비용인데, 자고로 선급비용 엄청나게 됩니다, 시험에. 자고로 그 세무 2급은 선급비용, 선수수익, 미지급비용, 미수수익 그쪽 있잖아요. 한 회차에 최소 한 문제 냅니다, 거의. 그렇죠? 최소, 최소. 많게는 두 문제도 내버려요, 그냥. 선급비용 이렇게 나머지랑 해가지고. 얘도 마찬가지 결론이 똑같습니다. 해볼게요. 자, 보자. 자, 일단 비용의 이연이 뭔지는 나중에 설명하고요. 자, 여러분 배우셨지만 우리가 선급비용은 자산이죠. 그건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자, 사례 들어볼게요. 자, 보시면, 자, 2025년 10월 1일 날 1년분 보험료 120원을 한 방에 다 현금으로 지급을 한 거예요. 그럼 보험기간은 누가 봐도 2025년 10월 1일부터 2026년 9월 30일까지죠, 보험기간. 보험기간은. 근데 2025년 10월 1일에 이때 1년치 이때 다 낸 거예요. 그렇죠? 다 냈어. 자, 근데 이제 2025년 12월 30일이 되면 항상 회계 쪽은 여러분들 주주 채권자한테 보고하는 게 12월 31일자잖아요. 그러면 12월 31일자에 무언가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이런 것들에 올려줘야 될 금액을 우리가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보험료 1년치 낸 날로부터요. 자, 보험료 1년치 낸 날로부터 2025년 12월 31일 결산하는 날까지 몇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요? 그렇죠. 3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죠. 그럼 시간이 지나면 3개월은 제때 낸 보험료가 맞아요. 그렇죠. 제때 낸 보험료가 맞다라는 건 요건 올해의 비용이 맞아. 그렇죠. 그러니까 올해의 비용이 맞다라는 건 요 3개월치만큼은 이게 핵심이에요. 여기다 적어보면. 여기다 적으면 우리가 12월 31일에 우리가 보험료라는 비용 있죠. 보험료라는 비용이 손익계산서에 여기 금액 무시하고 그냥 3개월이 손익계산서에 올라가야 돼요. 맞죠? 근데 반대로 우리가 이제 결산일 요때로부터 여기요. 우리가 9개월은 아직 시간이 안 지났잖아요. 그러면 9개월치, 우리 그럼 2026년 1월 1일부터 2026년 9월 30일의 보험료는 올해 연도발 입장에서 먼저 낸 보험료죠. 그러면 9개월치는 우리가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이 2025년 12월 30일에 재무상태표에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12월 30일자 결론이 지금 요게 3번이라고 생각해요. 올라가야 돼. 재무제표 올라가야 될 거. 그래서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이요. 금액까지 여러분들이 같이 보시면 이거 선급비용 선수수익을 가뜩이나 어려운데 금액까지 같이 보시면 머리 쥐어 터져요, 여러분들. 알죠? 그래서 금액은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개월 보세요, 개월. 알죠? 그리고 마지막에 금액 구하면 되잖아요. 알죠? 둘 다 하시려고 하니까 머리가 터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셨죠? 요렇게, 이건 결론, 이게 이제 우리 아까로 따지면 그냥 3. 뭐, 결산일에 얘가 올라갈 결론, 얘가 올라간다는 거 재무제표에? 자, 근데 우리 시험에 이렇게 출제하죠. 당기 중에 어떻게 했는지 회사가 10월 1일 날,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자, 회사가 보험료 지급액을 비용으로 처리했다, 이렇게 출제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뭐냐면, 요 2025년 10월 1일에 1년치 보험료를 내면서 회사가 전액 보험료 처리했다, 이렇게 출제할 수도 있고, 아니면 비용 처리했다 출제할 수도 있고요. 그럼 2025년 10월 1일 날 어떻게 했을 거냐면, 현금 120 나갔을 때 차변에 보험료 120 이렇게 분개를 끊었을 거란 말이에요. 맞죠? 자, 근데 이제 2025년 12월 31일자 결론은 얘인 거, 얘를 만드는 거, 얘를. 그러면 당기 중에 보험료라는 비용으로 몇 개월 처리했어요? 비용, 그렇죠. 여기 1번 당기 중에요. 보험료라는 비용으로, 이 당기 중이잖아요. 당기 중에 또 쓸게요. 당기 중에 보험료라는 비용으로 일단 12개월 처리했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12개월을 처리했어요. 처리했는데 우리가 12월 31일자 손익계산서의 보험료라는 비용은 3개월만 손익계산서로 가야 돼요. 2025년 손익계산서에. 그럼 당기 중에 이제 얘가 1번이잖아요. 그럼 당기 중에 보험료 비용으로 12개월 처리한 거를 우리가 2025년 손익계산서에 3개월만 올라가게 하는 분개를 끊는 거예요. 맞죠? 그럼 어떻게 해요? 보험료 비용을 9개월 줄여야지. 맞죠? 그러면 우리가 비용을 줄이는 건 대변이잖아요. 대변. 맞죠? 그럼 계산하기 쉽게 한 달에 10원일 거예요. 10원. 1년이 12개월이니까. 그럼 10원에 9개월 줄이면 90원 줄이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이렇게. 여기 지금 하는 게 2번이야, 여러분들. 여기 2번.
그리고 2번입니다. 결산분개하는 거. 그러면 이렇게 보세요. 그럼 내가 당기 중에 보험료로 120 처리했죠. 근데 12월 31일 날 보험료를 90원 까는 분개를 하면 알아서 손익계산서에 올라갈 보험료 비용 3개월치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요거야, 전부 다 요거예요, 요거, 요거. 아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개월 적으세요. 내가 여기 많이 틀리면. 맞죠? 많이 안 틀리시는 분들, 잘 하시는 분들은 하시고. 자, 그 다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12월 31일자 재무상태표에 올라갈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은 9개월이잖아요. 그죠? 근데 회사가 당기 중에 1년치 보험료 다 냈을 때 선급비용 처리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선급비용 자산이니까. 맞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선급비용이라는 비용 처리는 안 했어요. 선급비용 자산 처리 안 했어요. 자산 처리를 하지 않았죠. 않았는데 2025년 12월 31일자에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은 우리가 재무상태표에 9개월이 올라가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수정분개. 수정분개란 12월 31일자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올라갈 수정분개 하는 거예요. 그럼 수정분개할 때는 어떻게 해요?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을 9개월 늘려줘야지. 그렇죠? 그럼 선급비용 자산을 늘린 거 차변이잖아요, 차변. 9개월이면 90원이고. 오케이. 그죠? 그러면 얘는 알아서 당기 중에 아무런 분개 안 했죠. 선급비용은. 아무런 분개 안 했는데 2번. 선급비용을 결산일에 90원 늘려, 9개월치를 늘려주는 분개하면 재무상태표에 선급비용이란 자산이 9개월치 90원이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되셨을까요? 자, 근데 이제 이게 어려운 이유가 이제 시험에는 얘도 주지만 이렇게도 주죠. 각각의 사례입니다. 여기. 뭐냐면 이때 1년치 보험료를 다 낸 거예요. 그쵸? 다 내면서 회사가 전에 선급비용 자산 처리했다라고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선급비용 처리했다라고 줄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얘는 왼쪽 오른쪽 각각의 사례예요. 이어진 사례가 아니라. 우리 시험엔 요거 내잖아. 2번 분개 끝나. 동그라미 2번 분개. 자, 그러면 회사가 이번에는 어떻게 했냐면 1, 얘가 1번이잖아요. 1. 1이 뭐냐면 당기 중에 당기 중에 1년치 보험료 내면서 전부 다 선급비용이라는 자산 처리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당기 중에 여기다 쓸게 좀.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으로 이제 12개월 처리했죠?
맞죠? 근데 우리가 12월 31일 재무상태표에 올라가야 될 선급비용은 9개월이에요. 그렇죠? 그럼 당기 중에 12개월 처리했던 걸 2025년 12월 31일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이 9개월이 돼야 되잖아요. 그럼 9개월이 되면은 선급비용 3개월치를 까야죠. 까야지. 그죠? 그럼 선급비용은 자산이니까 차변이고 까는 건 반대편 대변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3개월이니까 30원. 그게 2번이에요. 2번. 뭐요? 예, 마찬가지예요. 당기 중에 선급비용 120원으로 다 처리했다. 네, 2번. 기말 수정 분개로 선급비용을 30을 감소시킨다. 그럼 알아서 2025년 12월 31일자 재무상태표에 올라갈 9개월치 선급비용이 90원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검토하시면 되는 거고요. 알죠? 요의미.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보험료. 그럼 우리가 손익계산서에 12월 31일 날 3개월치의 보험료가 올라가야 되잖아요. 맞죠? 올라가야 되는데 회사가 1년치 보험료 당기 중에 다 내면서 아무런 비용 처리는 안 했죠. 그죠? 그래서 보험료라는 비용으로 당기 중에 아무런 회계 처리를 하지 않았어요. 처리를 하지 않았는데 2025년 손익계산서에 보험료라는 비용은 3개월이 손익계산서로 가야 돼요. 맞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3개월치의 보험료라는 비용은 늘려줘야 되겠죠. 3개월 늘려줘야지. 맞죠? 그럼 보험료는 비용이니까 차변, 늘리는 건 그대로 차변. 그렇죠? 그럼 차변에 보험료 30 이렇게. 그죠? 잡으면 당기 중에 보험료라고 분개 안 끊었죠. 비용 처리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결산일에 보험료라는 비용을 30을 늘리는 수정 분개하면, 이 분개를 하면 이제 알아서 손익계산서에 올라갈 3개월치의 보험료가 완성된다는 30원이. 됐어요? 자, 이거 관련된 문제가 두 개가 있거든요. 하나만 풀어볼게요. 하나만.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해답 보고 이해 안 되시는 거 있으시면 제가 일찍, 일찍은 맞아요. 가끔씩 제가 좀 약간 일찍 다니는 편이라 제가 막 9시에 오면 왜 이렇게 늦게 오셨냐고 저한테 뭐 선생님들이 <laughs> 이렇게 늦었냐고. 여기 앉아있을 테니까 물어보실 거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좀 질문 좀. 죄송해요. 제가 요즘 예전에는 돌아다녔는데 6년 전에 막 5년 전에는 요즘은 제 몸이 아니 진짜 그래요. 왜 그러세요? <laughs> 저 그래 진짜.
수업을 풀로 해서. 부럽죠? 많이 부러우신 눈치야. <laughs> 그래서, 좀 양해 좀. 자, 어디냐면은요, 우리 기출문제집에 있어요. 그, 100, 700, 어디 갔냐? 727페이지입니다, 여러분. 727. 자, 727페이지 문제 4번에 2번입니다. 문제 4번에 2. 예, 아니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화장실은 그냥 자유롭게 다녀오세요, 여러분들. 맞아. 우리 뭐 성인이니까, 그죠? 뭐, 땡땡이 치러 가는 거 아니겠지, 뭐. <laughs> 그죠? 제가 그랬거든요. 그죠? 예전에. 예. 대학교 시절 게임하러. <laughs> 수업 듣다 게임해야 되니까. 학사경고 두 번인가 맞았어. <laughs> 1학년 때. 예, 2년 전. 2년 전. 22살이에요, 22살. 예. 다 하셨나? 예. 자, 여러분 보죠? 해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이제 주의하실 건 항상 우리 비용 쪽, 그쪽은 공장분사 구분해야죠. 근데 제조부서니까 일단 비용 나오면 500번대 하셔야 되는 것도 잊으시면 안 돼요. 자, 보면은 회사가 여기 보시면 이거죠. 2025년 6월 1일부터 2026년 5월 30일까지의 공장 화재보험을 언제 다 낸 거예요? 요때 12개월, 요때 다 냄. 맞죠? 요때 12개월 분 전액 납부. 맞죠? 이때 전부 납부한 거죠? 그럼 딱 보시자마자, 보험료는 비용인데 한꺼번에 납부했으니까 선급비용 문제구나, 이 생각이 일단 떠올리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보니까 여기 있죠? 일단 첫 번째 찾는 거예요. 1. 뭐? 당기 중에 분기 어떻게 했냐를 보시는 거예요. 1. 아이고야, 왜 이렇게 돼 있어? 1. 그러면 납부일에 즉시 비용 처리했다라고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러면 뭐로 처리했냐면, 이거 좀 이쪽 옆으로 당길게요. 이쪽으로 좀 이렇게 당겨가지고, 1. 그럼 납부일에 어떻게 했냐면, 우리가 보험료라는 비용 처리했겠죠. 그럼 보험료라는 비용으로 12개월 처리한 거잖아요. 12개월치 된 거니까. 12개월치를 처리를 한 거예요. 맞죠? 근데 3. 3은 뭐냐면 이제 재무상태표나 손익계산서에 올라가야 될 우리가 자산부채 자본 수익비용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2025년, 아이고, 왜 이러냐? 2025년 12월 31일까지 1년치 보험료 낸 날로부터 몇 개월 지나요?
7개월 지나죠. 그럼 7개월 지났으니까 7개월은 올해 연도말 입장에선 제때는 보험료가 맞아요. 시간 지났으니까. 그러면 그 말은 손익계산, 2025년도 손익계산서에는 7개월치 보험료가 손익계산서로 가야 돼요. 맞죠? 그래서 여기. 그래서 보험료, 아유, 팔 아파. 자, 보험료라는 비용이 손익계산서에 이렇게 할게요. 7개월치가 인식돼야 된다고? 맞죠? 인식이 돼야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다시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가 2025년도 올해 연도말 입장에서는 2026년도 5개월치의 보험, 화재보험을 먼저 낸 거잖아요. 그러면 올해 연도말 입장에서 5개월은 선급비용 잡혀야 되겠지. 맞죠? 그리고 여기 5개월치는 우리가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이 재무상태표에 인식이 돼야 돼요. 맞죠? 5개월 인식이 돼야 돼. 내가 이쪽 잘 못하면 이렇게 연습 꼭 하세요, 제발. 이렇게 연습하는 거 힘들어요. 나중에 머리에서 해. 이렇게 하다 보면 머리에서 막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회계 공부하실 때 이게 역설적이게도 다 그래요. 저뿐만 저도 배웠을 때 그랬고 다 그래. 회계에서 다 합격하신 분들도 꼼꼼하게 열심히 하셨던 분들이 나중에 가면 꼼꼼하게 안 해요. 왜냐하면 이미 머릿속에 정리가 돼요. 꼼꼼하게 했기 때문에 그만큼. 요거 낚시다라고 파악되고. 그래서 막 선생님들이 그래요. 중요한 0이면 안 적지 말고 0도 적으라고. 그렇죠. 뭐 감가상각비에서 뭐 잔존가치를 고려하면 빼기 0, 잔존가치가 없다라고 하도 빼기 0을 적고. 진짜. 그렇죠. 그 정도 그렇게 하셔야 돼. 여러분 위쪽으로 갈수록 기본기가 안 잡혀 있으면 낚시에도 팍팍팍팍 걸리고 여러분 많이 많이 떨어져요. 실제 그래요. 하다 보면. 자, 아무튼 그러면 우리가 12월 31일에 보험료라는 비용으로 7개월치가 인식돼야 되는데 회사가 당기 중에 11개월치 보험료로 다 비용 인식해버렸잖아요. 맞죠? 근데 손익계산서에 올라갈 보험료 비용은 7개월이란 말이에요. 맞죠? 7개월이니까 보험료라는 비용을 5개월치를 줄여야지. 맞죠? 그래서 어떻게 분개를 끊어야 되냐면 우리가 여기다 어디다 끊었나? 여기다 끊을게요. 그러면 5개월치의 보험료가 줄어야지. 비용이. 맞죠? 그러면 요게 우리 순서로 따지면 얘가 2번이에요. 실제로는. 그렇죠? 1. 당기 중 분개하고 2. 결산 분개하고 3. 요거 만들기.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12개월 처리 당기 중에 1년치 보험료 다 내면서 비용으로 12개월 처리했는데 기말에 5개월의 보험료를 우리가 까는 분개를 하면 손익계산서에 올라가야 될 7개월치의 보험료가 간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회사가 우리가 1년치 보험료 다 내면서 공장 화재 보험료 다 내면서 선급비용이라는 자산 처리한 적은 없잖아요.
맞죠? 항상 그래서 당기 중에 뭐로 처리했냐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처리한 바가 없는데 2025년 12월 31일 날 재무상태표에 올라가야 될 선급비용 자산은 5개월이 올라가야 돼요. 5개월이 올라가야 되니까 처리 안 했는데 기말에 5개월이 올라가려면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을 5개월을 늘리는 수정분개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자산을 늘리는 수정분개 차변이죠. 금액까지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나중에 5개월 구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맞죠? 그러면 당기 중에 선급비용 자산 처리 안 했던 걸 12월 31일 5개월의 선급비용을 늘리는 결산분개를 하면 알아서 우리가 기말에 재무상태표에 올라갈 선급비용 5개월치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5개월에다가. 자, 360만원 나누기 12. 이게 한 달치잖아요. 그죠? 곱하기 5. 이렇게 하면 금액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3, 5, 15. 150이네, 150. 그럼 여기 5개월 여기에다가 150만 딸랑 적으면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분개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비용, 그러니까 금액은 나중에 하세요, 나중에. 알죠? 혹시 헷갈리시는 분들이요. 나 이쪽 할만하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알죠? 그래서 결론은 요거예요. 차변의 선급비용 150만원, 대변에 500번대 보험료 150만원 이렇게 분기 끄는 거예요. 알죠? 자, 됐고요. 그래서 선급비용은 꼭